아, 저기. 마마 已经到了.
아, 맞다. 우리 집 가는 거 아니었지? 집 가는 줄 알았다.
아이씨.
집 갈 때는 뭐 타고 가? 버스 타고 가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 원숭이 삶이 당한 거?
맞아, 맞아. 근데 그때는 후문으로 갔고 여기는 정문.
말 못한다고 했잖아. 근데 갑자기 또 우리 끝나고 하니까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아, 말 못했나?
그때 말 거기 중국어로 말 못한다고.
닫아야지. 아, 네. 했어? 딸이 싸움 했어?
응.
잘했어. 수고했어. 가자. 뭐야? 해방교, 우리도 해방교로 왔어. 거기가 이제 다 뚫려서 거기로 아마 오는 것 같아.
나 돈이 387원밖에 없어.
유빈이, 아니, 효린이한테 20원 줘야 돼.
저번에 600원 썼잖아. 아, 800원 썼잖아.
800원? 비싸, 이런 거.
그러겠다.
들어가서 봐.
어?
여긴 기본적으로 막 몇백만 원씩 해.
이게?
이것도 한 몇십만 원 이상 할 거야.
뭔데?
아니, 들어가서 한번 봐봐요.
손으로 만지면 안 돼. 큰일 나.
아빠 저거 1,900원.
조각이 비싸. 490.
아,
이쁘다. 저거는 7,000원짜리야.
음.
아.
그냥 이런 거는 그냥 저거야, 저거.
이거는 그냥 2,800원.
그냥 여기는 싼 거야.
쓴다고?
저쪽에 가면 진짜 비싼 거 있어.
얼만데? 9,000원. 뭐야, 9,000원? 저게 9,000원이야?
팔진 않는 건데?
오, 그러니까. 이거는 팔지 않는 것 같아.
9,000원짜리도 있어.
어?
9,000원. 여기는 5,000원.
아빠 저기 89,000원이야. 89,000원.
89,000원이야?
어, 진짜 89,000원이야.
이거 얼마야? 1,100원? 싸네.
1,100원.
여기가 10억짜리가 있었던 것 같아.
아버지 여기 엄청 비싸요.
조심해라.
찌.
这是他的儿子，也就干了，叫关平。
아니.
那个是他。
13억?
예?
13억짜리.
뭐 때문에 13억 했어?
아니 뭐 한자 알려줬다고 13억인 거야?
그러니까 그냥 아니, 디테일한 걸로 하는 건데 13억이야.
아유, 이게 13억이야?
뭐가 디테일? 어디가 디테일이야?
네, 예쁘게 생긴 사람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있어요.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예쁘게 나오고 예쁘게 생겼어.
못생긴 사람.
진짜요.
못생긴 사람도 있지. 사람이잖아. <laughs>
우와. 얼굴이 원래 이래?
사람이 14억 명이나 있는데.
원래 이렇게 그러진 않아.
네. 그러지?
그러진 않아요.
야, 10만 원짜리야, 10만 원짜리. 1600만 원짜리.
근데 이거 뭐야?
나 여자애는 하나 찍어.
이것도 뭐야?
이런 곳에 사나 보다.
사는 사람도 있어.
人格兽张。
只要卖一件
응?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그거 되게 비싸.
아빠 이거 왜 열어놨는데 어떻게
아, 그랬어?
받아.
닫아줘.
뭐 사가든지.
쩐내랑 꽈배기.
그, 왜?
나 아빠랑 그거는 찍을래.
들었다 와. 어? 뭐 먹을래?
네, 먹을래요.
효린이하고 세연이 여기서 아무거나 먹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핫도그. 아니, 소시지. 아빠 돈 줄 테니까 너네 사 먹어. 사 먹는 만큼 돈 줄게. 저거 하나 먹어. 소시지. 일로 와봐.
먹을 거 있나 보고 있습니다.
어이, 추워라.
먹을 거 있으면 바로 이 스빙스 TV.
일로 와. 여기, 여기. 아유. 솜사탕? 아니, 솜사탕은, 아니, 너무.
아빠가 만들어줘.
그래, 아니, 그런 거 말고, 여기, 솜사탕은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먹어야지. 먹을 수 없는 거.
소세지 하나 먹어, 소세지.
소세지 하나 먹자.
저기밖에 없어? 여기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어차피 소세지도 한국에도 있는데.
한국에. <laughs> 그런 소세지 말고. 어?
소세지가 어디?
소세지 저 뒤에밖에 없어. 절로 가든지. 돌아가자. 어.
탕으로 먹을 수 있는 가격이다.
기다려. 저기 가. 어?
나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어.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중국 향 너무 많이 나.
중국. <laughs>
소세지, 소세지.
옷에 떨어진다. 옷에 떨어져. 자, 네 옷에 여기.
그러니까 너무 재밌겠다.
조심, 조심. 그냥 물어, 물어, 입으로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맛은 어때?
맛있어.
그래도 맛은 보세요. 맛은 봐요.
봐야 되고.
<laughs> 그냥 맛 보는 거야. 저기, 뭐지? 양꼬치 같은 거.
과일이다. 짜기도.
양꼬치 그거 맛이야.
그냥
좀 털어내고 먹어 뭐.
어여 와. 옆에 휴지.
기분이 성에. 가만있어 봐.
한 입 먹고
우리 딸은 겁나 잘 먹어요.
아, 이건 좀 포즈 잡기가 어렵네요.
깜짝 놀랐네.
진짜.
이 사람 때문에 더 깜짝 놀라.
야, 너무 너무 이쁘게 해놨다.
와, 사람 같다.
우와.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
진짜 사람같이 보인다.
여기 어딘데 신발 가게가? 손으로 만든 아이스크림인가 보다. 뭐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있고.
하고 들어간 게 아니야.
여기 어딘데?
아, 그래?
아, 맞네.
아, 다 눈살이는 좋네.
들어가.
어머, 아니, 어려.
150원에 사지 않았어?
근데 지금 겨울 신발이 많다.
그러겠지.
봐봐요. 이거 엄마가 산 거랑 비슷하다.
이거 어머니 이런 거 사셨어. 근데 이런 거 tassel 없고 이런 디자인으로.
정신없어. 눈물이나?
하품을 했더니.
방금 전에 산 게 이거잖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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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珍珠手链、项链、戒指、耳环、领导。
샤오.
이렇게 손 놓고 가고 이렇게 하고 싶다.
가자, 가자.
이 사람들도 유튜버 아니야.
누구? 키우면 돼. 근데 우리 10일 동안 없을 건데.
어?
10일 동안 없잖아. 어떻게 키우려고?
잠깐만, 먹이가 없잖아.
아, 먹이야 사면 되는데. 진짜야?
살아있는 거야?
어.
10원이야 하나에.
这金牛座的。走走。
야, 걔네 뭐야?
새야.
아, 저 사람 조종하고 있네. 드론 같은 거다, 드론 같은 거.
그러게. 이 사람이 조종하는 건가 보다.
잘 조종하는데?
그러게. 어디서 팔지? 오, 5피 올라가는데? 오, 엄청 높이 올라가네.
와, 솜사탕이다.
어?
근데 저거 있잖아. 되게 비이성적이야. 비이성적이야.
아니, 저 새가 어떻게 저렇게 잘 날지?
그러니까 뭘로 조정을 할까?
아니, 그니까, 조종을 어떻게 저렇게 잘하냐고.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니야.
자.
차라리 코코 먹자.
그래, 차라리 뽀뽀 가더나.
아, 유빈이 뭐라는데. 솜사탕은,
나 솜사탕 입에서 살살.
아니야, 밤 있어, 밤 먹어, 밤. 아까 엄마가 사갖고 좀
밤 어딨어?
밤은 살살 안 녹아요.
밤 다 벌써 놓은 거야?
벌써 났지? 근데 여기서 안에 들어가서 아직 벌써 됐을까?
저거 뭐래? 탕후루? 탕후루. 어, 먹었어? 언제 먹었어?
그래, 거기 아우청에 가서 먹었어.
아, 그랬어? 아, 지금 말하는 거지. <laughs>
그래, 지금.
여기서 차 타고 집에 갈 거야. 아니, 여기 해방교 가야 돼. 아, 해방교 간대. 사와.
어, 갔다 와. 갔다 와, 빨리. 아니, 갔다 와. 하나 사갖고 와. 하나 사갖고 와.
솜사탕 사고 있어. 그러면서 가자. 아이고, 그래야지 잘 걸어가지.
아이고, 여기에서 먹을 거야, 저기서 먹을 거야.
어, 저쪽도 있고 저쪽도 있어.
어디 갈래?
아니, 저 가서 봐, 가서. 가서.
젊고 여기는 할아버지고 아무데나.
가서 봐, 가서.
야. 나와.
아, 그런 거야?
왠지 손으로 만든 것 같아.
난
손으로.
그래가지고 이게,
손이야, 손.
아, 새로 만들어주는 거였어?
손으로 만드는 거.
아, 그랬어? 우리 유빈이 거야? 금방 되나 보다. 오, 되게 잘한다.
잘하니까 팔지, 아빠. 예, 빠바레.
어, 되게 돌돌돌돌. 땡그렇게 잘 만드네.
어, 되게 예뻐. 젊은 사람이라 확실히.
우리나라하고 다른데?
되게 예뻐.
그리고 되게 큰데?
어머, 어머.
아까 다닌 사람 못 봤어?
되게 크게 들고 다녀.
아, 너무 큰데?
어, 진짜 크다. 이게 하나 하면서
위에.
아, 위에 되는 거야?
와, 진짜 크다.
이만큼이 좀 축소돼서 이렇게 된 거야.
결제해, 결제.
했어, 결제.
아, 그랬어?
결제는 했어. 어, 받아와.
받아와.
유빈이 거 받아와.
와.
야, 너무 예쁘다. 사진 찍죠.
유빈이
사진 찍어줄게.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같이 모여.
뭐야, 뭐야, 해치 뭐야.
우주공이냐?
나도 갈래.
<laughs>
<laughs> 귀여워.
야, 이뻐가지고 먹기도 그래.
먹어보자. 되게 예뻐.
아니, 침 묻히면 안 되고 뜯어서 먹어야 돼.
뜯어서 먹어, 뜯어서.
뜯어서.
너무 예쁘다, 근데. 가자. 아, 진짜. 아니, 어찌 저렇게 예쁘노?
가자. 야, 우리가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몰려. <laughs> 지금 봐봐.
시큼하다.
난리 났어.
이거 우리 덕분에 저 사람들 잘 파는 거야.
맛있나? 열심히 누가 엄마서 뜯어먹는 거 봐라. 저 봐.
똑같겠지 뭐.
한국이라? 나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
뭘 오랜만에 먹어봐.
근데 몇 달 전에
몇 달 전에 언제?
니네 학교에서 먹었잖아.
왜?
아, 맞아.
나 안 먹었는데?
아, 먹었어. 학교에서도 먹었는데. 학교에서 먹었대. 먹은 건 엄마가 정확해. 먹는 거.
아니야, 난 안 먹었어.
너는 아니겠지, 그러면.
얜 초등학생이잖아. 난 중학생이야.
너는 중학생이니까. 나도 학생이지만.
왜 초등학생인지 중딩은 아니야?
우리는 집에 와서 겁나 사진 찍어버린다. 공기가 좋아서 다행이다.
바람도 안 불어서 여긴 괜찮다.
같이 가요.
겨울이라
아까 많이 가져왔잖아.
얼음이 꽝꽝 얼었구나.
오, 여기 떨어지면 아빠.
안 되겠지?
이 안에 왠지 저거
잉어.
잉어들. 예전에 잉어 막
막 해놨는데 이제는 얼어서 죽었어.
맞아요.
다이. <laughs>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해방교입니다. <laughs>
아빠 나.
우리 아들입니다.
저희 멋있는 세안입니다. 아주 착해요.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샤오신 샤오신.
아, 근데 여기 진짜 꽁꽁 얼은 것 같은데?
찍어 샤오 그러면 찍어 샤오 그러면 찍어.
어, 낙엽이 아빠 봐봐.
또야.
어, 이거 소야? 뭐야? 야, 우리 스파이더맨 아니야? 우리 이렇게 만들구나.
우리 여기만 오면 꼭 유럽 온 것 같아. 유럽.
응, 맞아. 이런 거 중국이 아닌 것 같아.
아빠를 찍고 있으려나? 우리 딸하고.
아빠. <laughs> 찍고 있는.
니를 찍으려고 하는데 니를 봐주면 어떡해. 왜 저럴까?
아, 못생겼어.
엥, 니도 못생겼어.
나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여기 위험해.
빨리 와요.
아, 무서워. 아빠 이러다가 딱 무너지는 거야.
어?
계단이 하나, 둘씩 무너지는 거야.
참 이쁘게 생겼네. 와, 갈매기가 있습니다. 바다도 아닌데.
이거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여기 바다가 아닌데 어떻게 이게 있지?
해방교입니다. 언제까지 천진에 있을진 모르겠지만, 오, 얘 나한테 막 날라오는 것 같아. 얘 나한테 와. 우, 우. 춥다. 하루도 일과가 끝나가네요. 지금 시간이 한 4시 20분. 저기가 시간이 맞네. 보이나요? 4시 20분.
아니, 니네 아빠 보고 우리 딸도 찍어.
어?
이리 와.
뭘?